네, 안녕하십니까. 벤츠백과 정용화 주임입니다. 오늘은 이 S450과 S500 이 비슷하면서도 다른 이 두 가지 차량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떤 점이 다른지, 어떤 옵션의 차이점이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간략하게, 아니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차량 이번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25년 7월에 현재 높은 할인율이 유지가 되고 있고, 또 저번 달 대비해서도 훨씬 더 오른 프로모션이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또 벤츠 차량 타고 계신 분들에게는 추가 할인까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 영상으로 450과 500 이렇게 비교하고 계신 분들은 한번 영상 보고 문의 주셔서 저 정용화 주임한테 최고의 프로모션 한번 받아보시면서 한번 좋은 상담으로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한번 참고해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편하게 한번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가장 먼저 S클래스 450 4MATIC long body 차량 먼저 한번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S클래스 450 long body 차량은 이 디자인의 특징이 이 S클래스의 이 단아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걸 저희는 이 스탠다드 익스테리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S500과의 차이점은 이 전면의 하단부 그릴 부분에서 큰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S450과 S580 그리고 S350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하단부에 있는 이 그릴 디자인이 양쪽으로 이어져 있어서 이 차량을 봤을 때 훨씬 더 넓어 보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반면에 S500을 한번 보시게 되면 S500은 AMGLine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AMGLine 익스테리어라고 저희는 정확하게 부르는데, 이 AMGLine 익스테리어 덕분에 이 하단부에 있는 범퍼 디자인 자체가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이 조금 더 젊고 스포티해 보이기 때문에 많은 젊은 대표님들께서 저희 S500을 많이 찾아주시고요. 조금 더 중후한 디자인과 조금 더 스탠다드 디자인을 보시는 분들은 S450이나 S500을 많이 선택을 해주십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많이 보시는 부분이 S클래스의 휠 디자인인데요. S클래스의 휠은 S450 같은 경우에는 20인치 multi-spoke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블랙과 실버로 해서 조화를 이루고 있는데, 이 디자인이 S350D와 S580에도 거의 비슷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휠 디자인 자체가 정말 S클래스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S클래스 500 같은 경우에는 21인치 AMGLine 전용의 멀티 스포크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보셨을 때랑 좀 다르죠? 이전 일반 S클래스 스탠다드 디자인보다도 훨씬 더 크고 웅장한 느낌마저 많이 들고, 그리고 이 스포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차량 옆에서 봤을 때 이 스티어링 차량의 휠 자체가 정말 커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휠 다음으로는 이 차량의 사이드 스커트 부분을 보겠습니다. 이 사이드 스커트 부분을 보시게 되면 이 스탠다드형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는 S450은 훨씬 더 이 사이드 스커트가 좀 단아한 느낌이 많이 들고 정말 심플한 느낌마저 많이 듭니다. 그만큼 훨씬 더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 S클래스 450 뿐만 아니라 580도 동일하게 이렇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S500의 사이드 스커트 부분을 볼까요? S500의 사이드 스커트 부분은 S450이나 S580에 비해서 훨씬 더 입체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굉장히 들어왔다 나왔다 이렇게 굴곡이 훨씬 더 심하고 차량 옆에서 봤을 때 정말 날렵해 보인다라는 인상이 좀 큽니다. 그래서 많은 젊은 대표님들이 S500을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S450 후면으로 넘어왔습니다. 가장 먼저 이 S클래스 450의 뒷면 디자인을 보시면 S500이랑 큰 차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보셨을 때 이 하단부에 있는 사이드 디퓨저 디자인 자체가 S500이 훨씬 더 스포티하게 디자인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요 S450은 훨씬 더 심플하죠. 그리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훨씬 더 있다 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S500의 후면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의 정말 디자인적인 차이는 없는데 이 하단부에 보셨을 때 하단 디퓨저 부분이 훨씬 더 스포티하게 약간 상어 지느러미 모양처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디자인이 주행할 때 공기 저항을 줄여주는 와류 부분을 굉장히 해소를 해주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조금 더 S500이 잘 달릴 수 있는 포인트가 아닐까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450에서 기본적인 외관 디자인이 아니라 옵션 쪽을 말씀을 드리면, 이 S450에는 기본적으로 rear axle steering이라고 하는 뒷바퀴 조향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S450 같은 경우에는 rear axle steering 각도 10도를 267만원에 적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S클래스가 굉장히 보시게 되면 long wheelbase라서 좀 차차 굉장히 길잖아요.
S클래스 450도 정말 작게 회전 반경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500 같은 경우에는 이 뒷바퀴 조향, rear axle steering wheel 기능 자체가 4.5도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450처럼 옵션 비용 내고 10도로 못 늘리나요 하실 수가 있는데, S500 같은 경우에는 4.5도 기본 적용이기 때문에 10도로 더 이상 늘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큰 각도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S450에 rear axle steering wheel 10도를 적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S580으로 조금 더 좋은 옵션을 사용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실내로 들어와서 보셨을 때 S450 같은 경우에는 steering wheel이 완전한 원형의 핸들로 적용이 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원형의 핸들 자체가 굉장히 나쁘진 않은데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거든요. S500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렇게 D컷 AMGLine 전용의 이 스포츠 나파 가죽 steering wheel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하시면서도 그렇고 시각적으로도 굉장히 만족감을 주는 핸들이고요. 잡았을 때도 S500은 이 림이 굉장히 두꺼워서 잡는 맛이 훨씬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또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trim 같은 경우에는 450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무광의 우드, 나무, wood trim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셨을 때 이게 세로형 패턴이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단아한 느낌이 많이 들고요. 그리고 고급스럽다라는 느낌도 함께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500을 보실까요? 500은 약간 이 trim이 대리석 바닥 같은 느낌이죠. 보셨을 때 유광 wood trim이 적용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조금 더 이 차량이 명품 같은 느낌도 많이 느끼실 수가 있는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S클래스 실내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느끼셨겠지만 지금 ambient light가 한 줄이 부족하죠. 위에 보시게 되면 위에 이 차량은 현재 S450 차량인데도 ambient light 윗줄이 없습니다. S500으로 넘어왔는데요. S500에도 지금 보시다시피 ambient light가 윗줄이 안 나오죠. Ambient light, 이 active ambient light 같은 경우에는 S450이든 500이든 기본 옵션이 아닙니다. 그래서 175만원 옵션 비용을 적용을 하면 ambient light가 윗줄에도 추가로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S500에만 적용되는 옵션도 있는데요. 이 S500에서는 차량의 보조장치에서 이 주차 기능에서 원격 주차 어시스트라고 하는 기능이 기본 장착입니다. 이 원격 주차 어시스트는 차량에서 내려서 휴대폰에 있는 어플을 통해서 차량이 미리 인식한 주차 공간으로 주차를 도와주는 기능인데요. 이 기능도 500부터 기본 적용이라 보시면 되고, 이 450에는 적용이 되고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시선을 약간만 올리게 되면 S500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가운데 있는 이 썬루프 조절 버튼 밑에 보시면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이 스티커가 있는 부분이 바로 레이더 센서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간단한 손동작을 인식을 해서 차량의 썬루프를 열고 닫거나 아니면 원하는 기능을 설정을 해두게 되면 기본적으로 간단한 손 모양으로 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것도 S500부터 기본 적용입니다. 그리고 다시 S450의 뒷좌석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S450 뒷좌석에는 이 뒷좌석 모니터가 기본 적용이 아닙니다. S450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 모니터를 추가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옵션 가격은 695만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동차라고 하면 가장 중요한 이 엔진 같은 경우에는 이 450과 500이 사실은 엔진 똑같습니다. 두 엔진 다 모두 M256이라고 하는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된 엔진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두 차량 간의 이 출력까지 똑같다면 안 되겠죠. 이 450과 500의 출력 차이는 이 450 같은 경우에는 389마력에 22마력 정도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추가 출력이 적용이 되고 있고, S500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동일한 엔진이지만 이 마력대가 조금 더 큽니다. S500은 457마력의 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457마력이라고 하면 AMG 53 차량들의 실적하는 엔진 출력이기 때문에 S500이 조금 더 빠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S450과 S500 이렇게 두 가지 차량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옵션 사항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두 차량 간의 이 매력과 이 가격대가 전부 다르기 때문에 이 많은 대표님들께서 저희 S클래스를 선택하면서 이 좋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한번 이제 뭐 다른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차량의 프로모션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한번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한 상담과 좋은 견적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